나는 이천십 년 사월에 태어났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나를 호기심 어린 눈길로 쳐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내게 무심해져 갔습니다. 그래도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나를 기억해주는 몇몇 사람들은 내 가능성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나는 점점 많은 사람들과 가까워졌습니다.
나를 만난 사람들은 서로 도우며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이겨냈습니다.
나를 만난 사람들은 책을 통해 마음의 날개를 달았고 새로운 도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만난 사람들은 마음에 있는 생각들을 감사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만날수록 그 마음들은 닮아갔습니다. 편견은 버리고 봉사를 나누며 감사를 더할 때 그들의 행복은 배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나를 통해 개인뿐 아니라 내가 속한 사회가 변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싶습니다. 포스코 아이씨티가 만들어가는 행복로드. 오늘도 그 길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나는 행복나눔 일이오입니다.
나는 행복나눔 일이오입니다.